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오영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중국의 중동 진출 전략들에 대해 살펴보면서 중국의 중동 진출 의도를 알아보는 데 집중했습니다. 오늘은 제이 편으로 중국이 중동 전략의 완성을 위해 중동 지역 개별 국가들에 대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내용들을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의 중동국가 진출 실태로 이란과의 협력 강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시진핑의 이란 방문 시 사천억 불, 우리 돈으로 사십삼조 원 투자를 약속하였는데, 중동 반미 국가들과의 연대 강화를 위해 미국에 대항하기 위한 카드로 이란을 선택한 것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 왕이 외교부장이 이란을 방문, 투자협정에 서명하여 이십오 년간 저가의 안정적인 원유를 공급받는 대신 국방기술 전수를 약속하고 양국 합작은행 설립을 통해 미국의 대이란 경제제재 돌파구를 찾기로 하였습니다. 중국은 이란의 최대 교역국으로 전체 교역량의 십구 점 육 퍼센트이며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는 인도양과 오만 해협에서 최초로 중, 러, 이란 삼 국 간 해군 해상합동훈련을 실시, 군사협력도 강화하였고 시리아, 헤즈볼라, 이라크, 예멘 후티 반군 등 시아파 저항 동맹 확장을 간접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란을 미국에 대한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란을 중동의 대리마로 활용, 경제적, 군사적 이익을 제공하는 대신 이란을 이용 반접근 지역 거부 에이 투 에이 디 전략, 즉 미국의 중동 지역 접근을 약화, 저지하려는 전략으로 활용 중이며, 이란 혁명수비대 아이알지씨가 이라크 주둔 미군을 소진시켜 혼란에 빠뜨린 자리를 중국이 후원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일월 이란 쿠드군 사령관 카셈 술레이마니 암살도 그가 이란 혁명수비대의 이라크 시아파 조정의 배후로 중국의 지원과도 연계되어 있었기 때문이라는 추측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스라엘 투자 강화입니다. 건설 프로젝트를 통해 활동을 증대, 인프라 프로젝트에 사십억 불을 투자하고 있는데, 중국 인민건설공사, 중국 철도터널그룹이 공개 입찰을 통해 아래 그림에 있는 하이파 카멜 터널 굴착 사업, 텔아비브 경전철 사업, 애시도드 항구 및 하이파 항구 확장 공사에 각각 이십억 불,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오 년간 터미널 운영 조건으로 사업을 수주하였으며, 건설에 참여한 업체들이 중국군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 국가 안보적 전략적 이익에 많은 동기를 부여하고 있으며, 또한 하이파 항구는 미 육함대가 빈번 방문 항구여서 미 해군 함정의 전자장비와 레이더 시스템 능력 노출이 우려되는 등 안보상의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핵무기, 최첨단 군대, 다각화된 경제체제를 보유, 중국에게 아랍 국가들보다도 우선순위가 있으며 미국 주도 군산복합체의 능력을 이해하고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어 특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미 이유 관계를 이간시키고 중국과 이스라엘 사이버 연구개발센터를 베이징에 설립하였고 미사일 방어 개발 공동 참여 등 첨단 분야 투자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투자도 강화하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육일 빈살만 왕세자의 중국 방문 시 중국 우주과학기술공사 씨에이에스씨가 사우디에 육백오십억 불짜리 드론 제조 공장 건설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사우디는 중국의 최대 원유 수입 국가로 이천십칠 십구 년 기준 사백일억 불로 중국 전체 수입 원유의 십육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중국 원유 공급업체 중 영국에 이어 가장 빠른 상승세인 삼십오 점 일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일대일로 정책으로 중동, 북아프리카 지역에 투자한 천삼백억 달러 중 사분의 삼이 이집트, 유에이이, 사우디 등 미국의 동맹국들이며, 중국은 현재 사우디, 오만, 유에이이의 최대 교역국이기도 합니다. 이라크 투자도 강화하였는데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팔 년간 무역 규모가 이십육억 불에서 삼백억 불로 증가하였으며, 사우디, 러시아에 이어 중국의 삼 위 원유 공급국으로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간 유전 개발 등 중국 십이 개사 십팔 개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며 이천십오 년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China Construction Third Engineering Bureau Company가 주택, 교육, 의료시설, 관광센터 등 다양한 프로젝트 건설에 십삼억 구천만 달러 계약을 체결하였고, 이천십구 년 구월에는 압둘 마디 이라크 총리가 대표단 오십오 명을 이끌고 베이징을 방문, 일대일로 참여를 발표하고 시진핑은 원유 재건 개혁을 공약하였습니다.
일일 십만 배럴 원유 공급 대가로 도로, 공항, 병원, 하수도, 학교 건설도 지원을 약속하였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 아이알지씨 지원하는 이라크 민병대의 미국인 추방을 위한 공습 사건 등이 중국에게는 중동 영향력 확대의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과 러시아 관계의 활용입니다. 최근 육 년간 시진핑과 푸틴은 삼십 회 이상 접촉하는 등 러시아는 가장 많이 방문하는 국가이고 푸틴은 친구이자 동료라고 언급하고 있으며 푸틴도 양국 관계가 전례 없는 수준에 도달했으며 양국 관계를 글로벌 파트너십과 전략적 협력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 원유 최대 수입국으로 러시아의 중동 전선 개입으로 지역을 불안정화함으로써 러시아가 미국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는 반사적 이익을 중국이 얻고 있으며 유엔에서 표결은 하되 러시아를 전면에 내세워 중동에서 중국은 무역에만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도록 합니다. 시리아에서 러시아는 미국을 위협할 만한 대단한 군대를 파견하지 않고도 적은 병력으로 미국의 위신을 실추시켜 이스라엘, 터키와 같은 동맹국들에게 불가결한 교섭 담당자가 되었고 네타냐후, 에르도안이 미국보다 러시아를 더욱 빈번 방문토록 만들었습니다. 중국은 중동에서 러시아와 정기 해상훈련을 하고 있으며 시리아 내전 초기 민간인 살상에 사용한 화학가스통들이 중국에서 제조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향후 전망입니다. 중국은 이란을 활용, 미국에 대한 에이 투 에이디 전략을 적용, 페르시아만과 오만만을 중국의 호수화하려 할 것이며 장기적으로 홍해도 유사한 전략을 추구하여 지부티 기지를 확장, 제다에서 홍해까지 자매 군사기지로 하여 중국의 상업 허브항인 수단항처럼 탈바꿈하여 반접근 지역거부 전략을 활용하여 홍해의 중국 호수화를 추진할 것으로 보이며 사우디의 경제생명선인 원유 수출 통로를 중국이 좌지우지토록 만들어 중국 공산당에 굽신거리도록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러시아, 이란 축이 시리아에서 나타나고 있는 러시아, 이란 동맹축보다 더욱 신속히 구축될 것으로 보이며 중국, 이스라엘 간 사이버 연구 개발 및 합동미사일 방어개발 협력 계획, 하이파 항구에 대한 개발 운영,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의 항구 진입 허용 등도 모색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동 석유 수송 요충지에 대한 헤게모니 이동은 미국의 동아시아, 인도 동맹들에게 패닉으로 작용, 이들 국가의 항행 자유와 안정적인 석유 공급에 차질이 우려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이 중동에서의 전략적 지위를 활용, 석유 생산, 운송, 정제, 영업에서 독보적 입지를 구축하려고 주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종합하면 중국은 일대일로와 중국 제조 이공이오라는 대전략을 통해 중동 지배력을 강화하여 석유 자원의 원활한 수송로를 구축하고 상업항을 군사 전략과 연계하려고 하며 첨단 과학기술 향상을 위해 이스라엘을 집중 공략 중인 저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우디, 유에이이, 바레인 등 아브라함 조약으로 이란을 포위하고 있는 친미 국가들과도 적극적으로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대일로 정책은 대부분 동남아, 중앙아시아, 아프리카, 중동의 빈곤 국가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 부채의 덫에 빠지는 등 위험천만한 함정이 있으며 중국의 경제적으로 예속되는 전략이므로 참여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미국이 중국의 의도를 간파하고 있고 이스라엘도 기술 유출로 인한 국가 내부의 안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어 중국의 계획대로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것은 분명합니다. 중동은 우리에게도 기회의 나라입니다. 중동 건설 붐은 한국의 경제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중동 관계는 널리 확산된 중동 한류를 계기로 대형 프로젝트, 첨단 기술, 무기 등 전방위로 확대할 시장이므로 중국의 음흉한 의도를 간파하여 피할 것은 피하여 우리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전략적 상생관계 발전을 위한 방향으로 개별 국가들과 협력을 강화하는 노력을 기울여 나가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